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백칠십일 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구백구 번 김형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치약을 고르라고 합니다. 일 번은 비누입니다. 이 번은 칫솔이고요. 삼 번이 치약이네요. 사 번은 손세정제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천구백십 번 신혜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단추가 있습니다. 이렇게 낱개로 있는 일반적인 물건은 보통 개로 세지요. 단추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일 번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젓가락으로 편육을 들고 있는데요. 편육이란 고기를 덩어리째 삶아서 틀에 넣고 무거운 것으로 눌러 놓았다가 식혀서 얇게 썬 음식을 말합니다. 젓가락으로 고기를 먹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이 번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니 고무로 만든 장갑이 있네요. 장갑의 팔뚝 쪽을 자세히 보면 작게 십이라는 숫자와 이런저런 내용이 쓰여 있는 스티커가 보입니다. 이것은 전기 공사를 할 때 감전되지 않도록 손에 끼는 절연 장갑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삼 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지나친 음주는 땡땡을 해칠 수 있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시면 몸에 이상이 생기겠죠. 그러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사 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으려면 손 씻기, 양치질 등과 같은 땡땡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손을 씻거나 양치를 하는 것처럼 몸이나 주변을 깨끗하게 하여 건강에 유익하도록 조건을 갖추는 것을 위생이라고 하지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오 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명준 씨, 어제 정리한 보고서 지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요. 땡땡땡 보여드려도 될까요? 보고서를 지금 보여줄 수 없고 조금 더 있다가 보여줘도 되냐고 묻고 있습니다. 미리, 일찍은 약속했던 것보다 먼저 앞서서 보여준다는 뜻인데 지금 보여달라고 했으니 미리나 일찍은 쓸 수 없겠지요. 늦게는 부정적인 의미가 담겨 있으므로 답이 될 수 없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려도 될까요? 이게 자연스럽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육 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내용에 해당하는 단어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줍니다. 두툼한 천으로 되어 햇빛을 막아주는 것도 있습니다. 보기를 볼까요? 일 번 창문은 햇볕과 바람이 통하도록 병에 낸 작은 창을 말하는데 이미 내용에 나와 있는 단어이지요. 이 번 이불은 잘 때 덮고 자는 큰 천을 말합니다. 삼 번 커튼은 창문에 달아서 바람과 햇빛을 막는 것입니다. 사 번 카펫은 마룻바닥에 깔아놓는 폭신하고 따뜻한 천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천구백십칠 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민호 씨, 밥 먹었어요? 아니요. 땡땡 먹었어요. 일 끝나고 같이 밥 먹을까요? 밥을 먹었냐고 물어보았는데 아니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밥을 아직 먹지 않았다는 말이죠. 밥 먹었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천구백십팔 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기계는 주기적으로 땡땡을 해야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계에 이상이 있거나 고쳐야 할 것들을 찾아내기 위해 낱낱이 하나하나 검사하는 것을 점검이라고 합니다. 폐기는 버린다는 뜻이고요. 회수는 빌려준 것을 돌려받는다는 뜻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천구백십구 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내용을 보니 가가 버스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가의 답변을 보니 버스의 목적지와 번호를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어떤 버스를 탔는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버스예요 라고 대답한 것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 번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표지를 보니 해수욕장 폐장, 수영 금지라고 쓰여 있고요. 그 아래에 물놀이 시 과태료 십만 원 부과라고 쓰여 있습니다. 해수욕장을 닫았기 때문에 수영을 하지 마십시오. 만약 물놀이를 하게 되면 벌금 십만 원을 내야 합니다. 라는 뜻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일 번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눈으로만 봐주세요를 뜻하는 표지판을 고르라고 합니다. 일 번은 사진 촬영 금지 표지판, 이 번은 휴대전화 사용 금지 표지판, 삼 번은 손대지 마십시오 표지판, 사 번은 음식을 먹지 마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눈으로만 보라는 것은 손을 대거나 만지지 말라는 뜻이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이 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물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사진을 보니 신용카드가 나와 있네요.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신용카드가 있으면 물건을 살 수 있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삼 번 오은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박물관 안내문을 보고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보기와 내용을 함께 볼까요? 일 번. 이 박물관은 매주 일요일에 쉰다고 하는데 휴관일, 즉 쉬는 날짜를 보면 매주 월요일 일월 일일 공휴일 다음 날이라고 쓰여 있지요. 답이 아닙니다. 이 번. 박물관을 일월에 열지 않는다는 말은 없습니다. 틀린 내용입니다. 삼 번. 이 박물관은 직접 방문하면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휴관일 아래쪽에 참고 표시 옆을 보면 현장 관람 접수, 즉 직접 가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사전 예약 현황, 즉 전화나 인터넷으로 신청한 숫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약한 사람이 많으면 예약하지 않은 사람은 많이 못 들어가겠죠. 이것도 답이 아닙니다. 사 번. 이 박물관은 오후 십칠 시, 즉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관람 시간, 즉 구경하는 시간, 문 닫는 시간은 오후 여섯 시이지만 폐장 삼십 분 전, 즉 문 닫기 삼십 분 전까지만 들어갈 수 있다는 내용이 있네요. 여섯 시에 문을 닫으니 다섯 시 삼십 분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맞는 내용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사 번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사람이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용을 보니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원에서 해야 할 여러 가지 방역 수칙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마스크를 쓰고 체온을 재고 방문 시간을 기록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할 내용을 적어야 한다는 내용은 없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오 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주례, 하객, 축의금, 신부는 모두 결혼식과 관련된 말이죠. 주례는 결혼식을 진행하며 신랑 신부에게 덕담을 해주는 사람이고요. 하객은 결혼식을 축하하러 온 사람들을 하객이라고 합니다. 축의금은 결혼을 축하하며 신랑 신부에게 주는 돈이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천구백이십육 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 도구를 이용하다. 보기 일 번과 삼 번 준비하다, 챙겨놓다가 서로 비슷한 말인데요. 도구를 사용하기 위해 미리 갖춰놓는 것입니다. 이 번 수리하다는 도구를 고치는 것이고요. 이용하다와 비슷한 말은 사 번 사용하다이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한 주간도 힘내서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 백칠십일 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